안녕하세요. 휴대전화 박물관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요 갤럭시 탭 칠 점 칠 한 일주일 쓰다가 이제 이거 통화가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 한번 빤스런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요거를 여기 말고 다른 핸드폰에 제 심카드를, 메인 카드를 껴가지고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요 핸드폰은 제 생각이 맞다면은 아마 한국에서는 요 유튜브로 요 촬영을 하는 게 아마 한국 최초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제품은 요거는 구한 지가 좀 되-, 됐고 제가 한번 열어보긴 했는데 바로 요겁니다. 어, 웬 충전기? 요거는 충전기 같이 딸려 주더라고요. 그거는 바로 샤프 아쿠오스 크리스탈 X입니다. 아마 아쿠오스 크리스탈은 아마 다른 유튜버들도 한번 다뤘고 해외나 그런 데서도 출시가 돼가지고 보셨을 텐데, 요거는 그냥 크리스탈이 아니라 X입니다. 요게 뭐가 다르냐 하면은 이거 뜯어보기 전에 한번 간단히 이야기를 할게요. 요 그냥 크리스탈은 저가형으로 나와서 이천십사 년 팔월 달에 출시된 핸드폰으로, 어, 스냅드래곤 사백, 코텍스 에이 세븐 쿼드코어 씨피유에 안드로이드 사 점 사 기반, 어, 일반 순정 기반 그게 깔려있고, 오 인치 에이치디 해상도의 일 점 오 기가바이트 램이 장착돼 있고 팔 기가바이트 내장 스토리지입니다. 하지만 요 X는 일본 내수용으로 출시가 돼가지고 퀄컴 스냅드래곤 팔백십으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씨피유가 훨씬 좋아졌죠. 요건 갤럭시 에스 파이브 파이브급입니다. 그리고 램이 이 기가로 늘어났습니다. 램도 에스 파이브급이죠. 그리고 화면도 오 인치에서 오 점 오 인치로 커지고 해상도도 에이치디에서 풀에이치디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후면 카메라도 팔 메가픽셀에서 십삼 메가픽셀로 증가가 되었고, 배터리 같은 경우도 기존에는 이천사십 밀리암페어면 요거는 이천육백십 밀리암페어고 안드로이드는 사 점 사, 거기에 순정 기반이 아니라 샤프전자 전용 그런 유아이가 깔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는 거는 요거는 뭐 흔한, 흔한 뭐 전자 사전 그런 느낌의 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걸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올릴 수 있죠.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핸드폰이 잘 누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여기서 이거를 당기면은 이거 완전, 어, 일본 막 전자사전 그리고 뭐 카메라 뭐 그런 느낌이죠. 뜯는 게 여기 설명서나 그런 거. 그리고 배터리 커버가 따로 이렇게 포장이 되는데, 요거는 예전에 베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죠. 그리고, 어, 이어폰 구멍 요 구십 도로 꺾이는 요런, 어, 요거는 특이하네요. 기본 구성품으로 있는 게. 그거 외에 충전기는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거를 따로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요거 충전기가 일 암페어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저도 이거 안 뜯어봤는데 오 볼트 일 암페어 오 와트 충전기입니다. 그러면은, 어, 딱히 기대는 안 하는 게 좋겠네요.
요거 박스는 요거 치워놓고, 요 뒤에 커버, 백 커버랑 요 핸드폰을 이렇게 꺼내면은 여기 뭔가 막 설명이 있죠. 그리고 원래는 요 보호 필름 같은 게 요 전면에 붙여져 있는데 요건 제가 뗐고 요거 옆에 치우고, 요 보면은 어, 나노 심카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네요. 아, 나노구나. 요게 까먹고 있었는데 제가 요걸 사놓고 안 쓴 지 꽤 오래돼가지고 나노 심을 이제 제 메인 심카드를 여기 꽂고, 요 배터리는 분리는 안되고 말 그대로 그냥 이거는 백 커버라고 봐야 되는데, 요 커버가 아, 삼성 그런 것도 아니고 완전 삼성은 그래도 뭔가 믿음이라도 있는데 이건 살짝 휘면은 부러질 것 같아요. 쿠-, 쿠다스 같아요 이거는 얇아가지고. 뭐 어쨌든 이렇게 뭔가 꽉 끼면은 부러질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이래서 샤프가, 요거는 예전 그 샤프 오리지널 그 샤프인데 지금은 샤프 하면은 콩아이한테, 어, 살살 넘어갔죠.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요 크리스탈, 아쿠오스 크리스탈의 가장 큰 거는 진짜 요 삼면의 칼 베젤이라고 할 수 있죠. 요 그리고 모든 베젤이 여기 밑에 있고 전면 카메라가 밑에 있고, 여기 보면은 근접 및 조도 센서가 여기 있고, 여기 엘이디 등이 여기 있고, 수화부는 요거는 화면이 진동을 해서 소리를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뭐 엘지 지팔에서도 봤고 뭐 요즘 그런 핸드폰이 많이 생겼죠. 그리고 후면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십삼 메가픽셀 카메라, 엘이디, 마이크, 스피커가 뒤에 있고, 그리고 여기는 마이크로 타입 B 충전 케이블, 그리고 여기 마이크, 그 외에는 여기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그리고 파-, 전원 버튼, 그리고 볼륨 버튼이 여기 있고, 그 외에는 딱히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어, 뭔가 계속 에러가 <laughs> 뜨네요. 요거는 뭐 제가 기존에 한번, 어, 대충 설정을 해놓은 그런 홈화면이고, 보면은 요게, 음, 샤프에서 미는 건지 아니면은 요게 일본 같은 경우는 또 통신사마다 또 전용 그런 런처가 있어가지고 일본 통신사의 그런 갑질은, 어, 한국의 그 이상이죠. 뭐 어쨌든 이렇게 왼쪽에는 앱 화면이, 그리고 오른쪽에는 위젯 화면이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샤프 앱은 이렇게 따로 모아두고 통신사 앱 따로 모아두고, 이건 뭐였지? 아, 최근에 오케이. 요거는 메뉴, 뭐 이렇게 요 밑에 소프트키도, 어, 알아서 다 그걸 해놨죠. 그리고 요게 한 가지 문제가, 요 일본 핸드폰이 특히 그런 게 심한데 안드로이드 사 점 사로 출시해서 여기서 더 이상의 업그레이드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 점 사로 출시해서 사 점 사인 상태로 있습니다. 요거는 비슷한 시기에 나온, 동시기에 나온 노트 포나 에스 파이브가 육 점 영까지 올라간 걸 생각하면은, 어, 매우 가슴이 아프죠. 뭐 어쨌든 지금은 요거를 못 잡고 있네요. 한번 비행기 모드를 껐다 켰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아마 한국어도 지원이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볼까? 아, 여기 있다. Language. 제 기억에 맞다면은 어, 일본어랑 영어 딱 두 개만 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어쨌든 아, 그리고 요거 생각난 건데, 요거 이 유아이의 문제가 뭐가 있으면은 알람이 있다, 이게 뭐 매너 모드다, 뭐 그게 여기 다 떠가지고, 어, 요거 좀, 이거는 좀 너무 과도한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잡히나요? 뭐 요, 여기서 이제 안 잡히면은 이제 재부팅을 한 두 번 해, 해봐야죠. 뭐 그래서 요 가장 큰 그게 화면인데, 어, 화면은 진짜, 어, 최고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어, 후속작 내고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요거를 국내 모델만 놔두고 뭐 그, 그렇게 파는지 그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일본 모델이긴 하지만 언락을 해, 해놔가지고 에스케이티 사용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 맞아요. 이게 이렇게 배경화면도 여러가지 있고, 아마 요게 기본 그 잠금 화면이었던 것 같고, 또 아, 맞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위젯 이렇게 추가도 가능합니다. 뭐 기능이 이렇게 어, 잠금 화면 많고, 요 배경화면 같은 경우는 요 기본에 있는 배경화면, 어, 네트워크 떴죠? 요 배경화면은 기본 배경화면인데 요 터치할 때마다 요 폭죽 터지는 거, 어, 귀엽습니다. 이거 사실 제가 이거 에이피케이 추출해가지고 다른 핸드폰에도 설치를 해보니까, 어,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애니메이션도 있다. 그리고 요게 유아이가 하나가 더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아, 어디 있더라? 뚜뚜뚜. 뭐 그거는 나중에, 어, 전시할 때 자세히 알아보는 걸로 하고, 요 베젤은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요거, 아, 요거 디자인만큼은 아, 진짜 잘 만들었어. 요 정도. 뭐 대충 크기 비교를 요 시대에 맞는 거, 맞는 거? 어, 비슷한 시기였던 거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요게 베가 아이언, 요거는 오 인치죠. 요건 오 점 오 인치고, 요 오 인치 모델 같은 경우는 요 베젤이 요 화면보다 요 베젤은 유지, 똑같은데 화면이 오 인치로 작아지니까 오 인치 치고는 그렇게 작다는 느낌은 없었는데, 요거는 요 베젤 크기는 똑같은데 오 점 오 인치로 커지다 보니까 요 오 인치에서 요 양쪽 베젤이 얇은 베가 아이언이랑 비교를 해봐도 어, 꽤나 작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갤럭시 에스 식스, 요거는 오 점 일 인치인데 요거랑 비교해도 오 점 오 인치가 훨씬 작죠?
그리고 이건 오 점 칠 인치인 노트 세븐, 여기 딱 여기까지 오네요. 어, 어, 이런 식으로, 어, 꽤나 잘 만들어진 샤프 아쿠오스. 저는 개인적으로 검정색을 원했는데 뭐 이것도, 어, 리뷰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